여러분, 일억이란 돈은 얼마나 큰 돈인가요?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언컨대 일억을 주고도 아깝지 않을 최고의 인생 조언입니다. 세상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정말 특별한 노후금빛 지혜를 준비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우측 아래 빨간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함께요. 이런 귀한 지혜를 백 퍼센트 무료로 들으실 수 있다니 정말 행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인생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특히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황금빛으로 물들일 특별한 비밀까지 준비해 놓았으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탈이라는 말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해탈이란 무엇일까요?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세상 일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에요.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갈 때를 생각해 보세요. 파도야 치지 마라, 바람아 불지 마라. 이렇게 빌어봤자 소용없잖아요. 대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파도야 치려면 쳐라, 바람아 불려면 불어라. 나는 이미 튼튼한 배를 준비했고 좋은 항해 실력도 갖췄으니까. 결혼 초에는 남편이 그렇게 착해 보였는데 살다 보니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생기죠. 애가 열 달 동안 배 속에 품고 밤잠 설쳐가며 키운 자식도 클수록 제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인생이에요. 세상 일이 어떻게 내 생각대로만 되겠습니까? 파도가 일면 파도를 타고 가면 되고 파도가 잔잔하면 조용히 즐기면 됩니다. 세상 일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속상해할 일이 전혀 없어요. 진정한 행복. 대부분 사람들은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행복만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불행이 따라와요. 왜 그럴까요? 행복과 불행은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손등과 손바닥처럼 항상 붙어 다니거든요. 진짜 행복은 행복해지고 싶다는 마음까지도 내려놓을 때 찾아옵니다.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놔두는 거죠. 저도 나이가 들다 보니 오랫동안 소식이 없던 사람들한테서 연락이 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 부음 소식이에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이 있듯이 연락이 없으면 살아계신다는 뜻이죠. 얼마 전에도 오랜 친구가 세상을 떠나서 마지막 길을 배웅하러 화장장에 다녀왔습니다. 화장장에서의 깨달음. 화장장 정문부터 영구차들이 줄지어 서 있더군요. 현대 기술이 정말 발달해서 관이 전기 화로에 들어가면 고인의 이름 밑에 화장 중이라는 불빛이 켜져요. 사십 분이 지나니까 화장 완료라는 표시가 나타나고요. 예전에는 한 시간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오십 분으로 줄었어요. 기술이 참 많이 발전했습니다. 화장이 끝나면 하얀 뼈가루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나와요. 성인 한 분이 대략 한 대야 반 정도 됩니다.
직원분이 그 뼈가루를 유족들에게 나누어 주고 가족들은 미리 준비한 항아리에 담아서 돌아가죠. 요즘에는 유족들도 예전만큼 울지 않아요. 자연사로 돌아가신 경우라면 더욱 그렇죠. 아이들은 대기실에 모여서 과자를 먹으며 놀고 있고 상주들도 좋은 곳으로 가셨다며 서로를 위로해요. 그런데 그날 특히 마음이 아픈 일이 있었어요. 세 살밖에 안 된 아기도 화장되었거든요. 관이 화로로 들어갈 때 젊은 엄마는 차마 보지 못하고 돌아서서 울었습니다. 그 작은 아기의 뼈가루는 어른의 절반도 안 됐을 거예요. 죽음에 대한 성찰. 뼈가루를 보면 흰 분말에 회색빛이 도는 안개 같은 색깔이에요. 입자가 고와서 먼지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이든 어린아이든 한 세상 살다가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싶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모두 죽음을 향한 여행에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죽음과 마주하게 되죠. 즉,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 가는 존재입니다. 방금 전까지 있던 사람이 순식간에 없어졌는데 뼈가루가 된 분은 남은 사람들의 슬픔이나 추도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저 수명이 다하고 할 일이 끝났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죽으면 말길이 끊어져서 죽은 사람은 산 사람에게 죽음이 어떤 건지 알려줄 수 없어요. 죽은 사람 본인도 자신이 죽었다는 걸 알 수 없고요. 인간은 그저 죽을 뿐 죽음을 경험할 수는 없는 거죠. 인생에 피할 수 없는 법칙들. 인간에게는 피할 수 없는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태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태어난 이상 늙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늙으면 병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번째, 병들면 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태어남과 죽음은 연습이나 리허설이 허용되지 않아요. 한 번뿐인 기회죠. 우리는 삶의 무거움과 죽음의 가벼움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죽음이 그토록 가벼우니까 우리가 남은 삶의 무거움을 견뎌낼 수 있는지도 몰라요. 더 큰 욕심을 부릴 것도 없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필요도 없어요. 죽음은 해가 지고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것과 같은 자연 현상입니다. 당연한 일이죠. 죽음은 아무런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와요. 나이가 들면 죽음이 두렵긴 하지만 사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죽음 준비하기. 그냥 일상생활 하듯이 세수하고 면도하듯이 그렇게 가볍게 이제 죽어야겠구나 하며 미리 정해놓을 일들만 생각하면 됩니다. 돈 들이지 말고 죽자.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하지 말고 가자. 질척거리지 말고 지저분한 것들 남기지 말고 가자. 빌려온 것 있으면 다 갚고 가자. 남는 것 있으면 다 나누어 주고 가자. 입던 옷 깨끗이 빨아 입고 가자. 이렇게 말이에요. 심리학자인 한 박사는 죽어가는 과정을 다섯 단계로 나누었어요. 첫 번째는 부정, 왜 내가 죽어야 하느냐. 두 번째는 분노, 화를 내는 단계. 세 번째는 타협, 조금만 더 살게 해달라. 네 번째는 우울, 슬픔에 빠지는 단계.
다섯 번째는 수용, 결국 받아들이는 단계. 물론 모든 사람이 이 순서대로 거치는 건 아니에요. 다양한 죽음의 모습들. 어떤 분들은 끝까지 자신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치료받으려 하시고요. 처음부터 체념하고 내세를 생각하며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신의 삶이 충분히 의미 있었다고 믿는 분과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지켜본 경험이 있는 분이 자신의 죽음을 더 잘 받아들이십니다. 죽음을 앞두고 집 안 서랍과 수납장을 들여다보면 쓰레기 더미 속에서 한 평생이 지나간다는 생각에 서글퍼지는 순간이 와요. 마치 금고 안에 똥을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해둔 것처럼 지금까지 내가 소중하게 간직했던 것들이 거의 전부 쓰레기였다는 걸 죽음을 앞두고서야 깨닫게 돼요. 정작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들은 아직 아무것도 못했는데 왜 그렇게 쓸데없는 것들을 두 손에 꽉 쥐고 놓지 못했나 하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세상에 없는 세 가지. 인생은 후회의 연속이지만 욕심내며 살았던 지난날을 떠올리면 너무 공허해요. 나의 삶이 허무하게 느껴지죠. 결국 인간의 삶이 죽음으로 귀결된다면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죽음을 맞이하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어떤 게 아름다운 노년인지, 어떻게 죽는 게 아름다운 죽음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죽음은 피할 수 없다는 변하지 않는 사실 앞에서 이제부터라도 조금 더 의미 있는 것들로 내 인생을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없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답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비밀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공짜가 없습니다. 모든 문제에는 여러 가지 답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모든 비밀은 드러나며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뜻이에요. 죽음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리고 우리가 죽음에 대해 확실히 알고 있는 세 가지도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 두 번째는 나 혼자서 죽는다는 것. 세 번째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죽을 때는 빈손으로 가야 해요. 반대로 죽음에 대해 모르는 것도 세 가지가 있어요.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것, 어디서 죽을지 모른다는 것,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는 것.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지만 죽는 방법은 천 가지 만 가지예요. 각자 다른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죠. 아름다운 노년과 죽음, 언제나 사랑하고 배려하며 주어진 삶이 다할 때까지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게 인생을 가장 잘 사는 방법이에요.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아가세요. 걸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고, 이렇게 살아있는 지금이 더없이 소중하고 감사한 거예요. 인생은 소풍입니다. 잠깐 소풍 나온 거니까 즐겁게 잘 놀다 가면 그만이에요. 삶은 너무나 짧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하루하루가 길다고 느끼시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돌아보면 인생이 너무 빨리 지나갔다고 말씀하세요. 구십 세가 넘으신 저희 어머니도 요즘 계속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입니다. 멈추지 않는 세월 속에서 하루하루가 소중해요. 미련도 많겠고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사셔야 돼요. 인생을 소풍처럼 살기. 인생을 너무 바쁘게 살지 마세요. 삶에 대해 너무 욕심 부리지도 마세요. 가는 길에 쉬었다가 오는 길에도 쉬고 또 중간중간 틈나는 대로 쉬어야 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그 자체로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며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야 해요. 하루하루를 마치 무슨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인 것처럼 소모하면 안 되거든요. 인생의 지혜를 깨우친 현인들은 우리에게 소풍을 권했어요. 우리는 일하러 세상에 온 것도 아니고 성공하려고 온 것도 아닙니다. 그런 건 다 부차적이고 수단적인 거죠. 우리 모두 전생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한 세상 놀 수 있는 삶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아직 삶을 선물로 받지 못한 수많은 영혼들이 우주의 커다란 대기실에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삶을 수단으로 여기지 말고 삶 자체가 목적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행은 어떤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 이 여행 자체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마무리와 요점 정리. 멀리 소풍 가서 노는 이야기에 번뇌와 고통만 가득하다면 그건 참된 인생이라 할 수 없어요. 참으로 어렵고 막힌 세상 속에서도 행복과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가세요. 삶에 대한 집착과 욕망 같은 군더더기들을 벗어버리고 소풍 같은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곱게 늙어가는 모습을 보면 세상이 참 아름답게 보여요. 늙음 속에는 낡음이 있는 게 아니라 도리어 새로움이 있거든요. 곱게 늙어가는 분들은 늦었지만 늙지는 않으세요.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더욱 새로워지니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드리면 세상에 없는 세 가지 정답 없음, 비밀 없음, 공짜 없음, 죽음에 대해 아는 세 가지 반드시 죽음, 혼자 죽음, 아무것도 못 가져감. 죽음에 대해 모르는 세 가지 언제인지, 어디서인지, 어떻게인지 모름. 인생은 소풍이니 즐겁게 살며 곱게 늙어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꼭 눌러주세요. 이런 귀한 지혜를 계속 나눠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소풍 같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